우리 기다마띠, 우리 기다마또, 우리 기다마. 세아님 혹시 지금까지 방송하면서 먹은 식사 칼로리를 혹시 알고 계시나요?
그걸 일일이 어떻게 기억해요?
기운 개없음. <laughs>
삐비비. 지금 4월부터 먹은 저녁 식사 칼로리를 1인분 기준으로 딥러닝 하고 있습니다. 무려 작게 잡아 도합 18,618 칼로리.
그럼 이제 우리는 이제부터 뭘 해야 할까요, 세아님?
18,000 칼로리니까 빨리 2만 칼로리 채워야겠죠?
아니죠. 헐리우드에 브래드 피트가 있다면 우리에겐 링피트가 있다. 오늘 대미를 장식할 게임은 바로바로 닌텐도 링피트입니다.
일어나.
나는 피곤한데.
<laughs> 다이어트 해야지 우리.
<laughs> 나는 피곤한데. 닉네임. 나이. 아, 되게 약한 강도로 하려고 이거. 정면 승부.
진짜로?
정면 승부.
40대가 정면 승부해봤자 얼마나 하겠어.
오.
가볍게 조깅. 아, 벌써 힘들어.
<laughs>
하, 헛, 자, 흑, 자, 흑, 하, 하. 가자! 달려! 달려!
벌써부터?
조여! 조여! 열심히 해, 열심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허벅지를 높이 들며 올리기 싫어.
아이씨, 개빡센데. 너무 빡세요. 이게 이렇게 빡센 게임이었나?
나 힘 다 썼어.
벌써요?
걷자. 이렇게 천천히 골드를 먹으면서.
회원님 너무 쉬운 운동이었죠. 앞으로 3사이클.
저리 가세요. 18.
오?
18.
너무 아니다.
그래, 넌 말이다, 18.
되게 성질 더러워.
넌 말이다, 18. 자, 회원님, 저 빠르게 달리셔야 합니다. 으아! 으아! 호흡을 내뱉으셔야 합니다. 저리 가! <laughs> 아! 올챙이 새끼. 하지만 나 18. 그래서 없앨 수 있어. 나는 18이니까. 잠깐만, 나 땀나. 아니, 40대가 이렇게 많이 해도 돼? 이거 내린 거야. 모델링 이상한 거임.
여러분, 고문당하고 있는 게 아니다, 이거. <laughs> 운동 중이에요.
잠깐만.
죽을 것 같아.
아, 나 쉬자. 아.
야, 너 발, 야, 너 그래도 되는 거니?
너무 힘들어요.
오!
전체.
어. 아.
같이.
님들도 같이 해요.
깼어, 깼어, 깼어! 예! 빅터!
느긋하게, 느긋하게.
아니야. 그래도 그럭저럭.
그래도, 아, 그럭저럭까지 마지막 자존심. 오케이, 오케이.
아씨! 아! 으아! 으아! 계단 뛰어! 계단! 아, 살려줘! 나 살려줘! 으아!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아이씨.
<laughs> 원래 게임은 꼼수하라고 있는 거야. 하. 으아! 삼각근! 야, 이 자식아! 내 삼각근은 왜 발달이 안 돼 있니?
우와!
아, 너무 즐거워.
다시 한번.
안녕하세요.
안 돼, 올려! 올려!
땀나. 18! 니 덕분이야!
아.
저스트 댄스는 뭐야? 나 해볼래. 하자.
<laughs>
저댄 할래? 저댄? 다 같이.
야, 너는 젊지만 우린 죽어요. 죽어.
A few moments later.
<laughs> 이거 하자, 이거 하자.
핥아, 핥아. 아빠 핥아.
으아!
우리 기다가 띠, 우리 기다가 또, 우리 기다가,
<laughs> 미쳤나봐.
우리 기다가 또, 우리 기다가
와!
따, 띠,
야! 움직여! 움직여!
야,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아! 안 돼, 안 돼. 아.
으아!
타이밍! 아, 춘미세!
이건 정식 게임이 아니에요. 정식 게임이 아니라서 용납 안 돼요.
춘미세, 춘미세.
도전했습니까? 도전 안 했잖아.
아, 여기는 그런 지구가 아니에요, 여기는.
아직 정정하시네. 한 판 더 합시다.
예? <laughs> 죽을 뻔했는데?
가자. 나 이길 때까지 한다.
아, 미치셨어요? 너가 표충만이지? 내 가운데 있는 노란색 해야지. 뺨! 뺨!
으아, 으, 아, 으, 아. 으아! 아! 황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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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마! 내가 이긴다! 내가 이긴다! 내가 이긴다! 내가 이긴다!
뺨! 안 된다니까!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여러분! 제가 이겼어요! 이거 18이 나잖아.
여러분, 김세아 우승 외치세요. 퇴근해야 되니까. 김세아 우승. 김세아, 김세아, 와, 김세아, 김세아.
예!
아.
아, 잠깐만.